보다 싶어요. 철. 철이 들면 어떻게 되냐 하면, 요 잘 이거 말대로 우리가 한번 풀어보자. 이 과학 쪽에서. 지구가 왜 살아있는 에너지가 운용이 되느냐 하면 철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어, 요 지구 안에 중앙에는 이 철, 철에 대한, 어, 이게, 이것이, 어, 이게, 이게, 이 자기 분자를 일으켜서 여기에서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철의 핵이 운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핵. 철의 핵이 운용되기 있기 때문에 이 지구의 모든 기운을 운용할 수 있게끔 돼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사람도 내가 운용이 되려 그러면 철이 들어야 돼요. 어. 철이 뭐냐? 진리입니다. 응. 진리가 들어오지 않으면 철은 없다. 어. 이렇게 진리는 언제 나오느냐? 선천시대를 마치고 인간들이 지식을 다 갖추고 상식을 가지고 있을 때, 이걸 최고 마지막에 너희들을 갖출 이는 상식의 지식을 다 갖출 때, 요럴 때 그 후에 진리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는, 진리는 설하는 것이지 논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 진리는 받아들이는 것이지 논하는 상대가 아니다. 논할 게 아니다. 지식은 논하면서 잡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 논리이기 때문에. 지식이라는 그 생산 자체가 논리를 생산해서 모으는 거예요. 질량을 모으는 거죠. 아, 그래서 질량을 모았다가 다시 또 이 논리가 보태져서 질량을 모아서 결국은 논리가 지식이 되고 지식이 상식을 만들고, 그런 논리는 개인 논리가 시작이 돼서 이게 뭉치는 거예요. 이래서 사라고 이야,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 아, 사적인 에너지를 충만하게 만드는 것이 이것이 상식입니다. 음. 사적인 논리 가지고 지식을 배양하고 이것이 초고로 모였을 때 이것이 상식이 빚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사적인 어, 이 답이 나온 거다. 어, 이제 사적인 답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갇혀버리면 이제는 내 상식을 빚어가지고 서로 간에 논쟁을 하는데 부딪히기 시작을 하고, 어, 주장하기 시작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깨고 멍들고 갈라지고 전부 다 분열됩니다. 그게 지금 대한민국 사회죠. 어. 여기에서 우리가 진리가 들어오면 이것은 인자 철이 드는 거예요. 철이 드니까 상식이 무너지고, 어, 인자는 앞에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사람. 운용되지.
음, 철들면, 철들면 내 주장을 인자 놓게 된다. 철들면. 어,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말을 좀 잘 들으니까 오, 이제 철들어가는 것 같다. 야. 철들어가는 것 같다라고 했지 철들었다는 소리 한 적은 없어요. 어, 어른들이 철들었다 한 적이 없어요. 수천 년 동안. 철들은 것 같아. 어, 철들은 것 같아라는 거지. 철들은 사람은 없었던 겁니다. 이제 모든 지식을 갖추고 우뚝 일어선 이 홍익 인간들이 진리를 갖추면서 철이 드는 거죠. 철들면 어떻게 되냐? 인자 사회 부모가 되는 거예요. 이 사회 책임자가 되고 사회 부모가 되고 공인이 되고 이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고 인류를 이끌어 나갈 것이고 하늘의 힘을 받을 것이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말을 듣고 세상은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철들은 사람들. 요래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 철든다라는 이 단어를 많이 들었던 것들이기 때문에 아, 무엇이 철들었다라고 하는 거, 이걸 우리는 우리 논리대로 지금 만지고 있었던 거예요. 철든 거는 진리를 어, 우리가 흡수한 자를 이야기합니다. 진리를 흡수하고 나면 완벽한 도인들이 된다. 일반 지식을 갖춘 데다가 이 자연의 법칙을 우리가 알고 나니 이제 완벽한 도인들이 되고 지도자들로 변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홍익인간들이라고 이야기하죠. 진리는 홍익인간들이 배움을 갖추는 이 우주의 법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비메이커가 지금 이렇게 소리하니까 그래 맞을란가 아, 이러지만 만일에 이런 가르침을 대한민국이 김수환 추기경 같은 사람이 이런 거를 일 년만 하고 갔다면 아주 이거는 이 대한민국의 색깔이 달라졌어요. 인자 시작이 내가 김수환 추기경보다 더 인기인이 될 테니까 걱정은 안 해도 돼.
마지막 그 마지막 일생인지.
아, 그거 안 했다고? 뭐지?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제가 시간을 시간 관념을 좀 많이 언급하는 걸 보면 뭔가 많이 급한 것 같은데 저도 마지막 디지털 네, 디지털
마지막 일생인지. 어, 답만 이야기하면 마지막 일생.
아, 요 조금 알아두시면 우리 국민들 이 홍익 인간들은 누구나 마지막 일생을 받아온 사람이 있고, 어, 요 삼십 퍼센트가 마지막 일생이에요. 홍익 인간 누구나 베이비 부머만 그렇다라는 게 아니에요. 어, 이, 그, 저, 우리, 그, 저, 그, 저, 저, 저거, 엑스세대도 그렇고, 디지털도 그렇고, 어, 이, 우리 홍익 인간 시대가 지금부터 열렸다라는 것은 모두가 앞으로 미래에 태어나는 모두가 홍익 인간이에요. 시작이 된 거죠. 홍익 세상. 근데 이 사람들은 삼십 퍼센트는 마지막 일생. 윤회 두 번 다시 못한다. 육신을 쓰고 이 땅에 오고 싶어도 올 수 없는 마지막 일생을 살고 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일생을 살 때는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고 너를, 너 삼생을 불사로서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고 홀연히 세상을 떠나야 한다라는 거예요.